아이고, 어서 오세요.
지켜드려요. 와, 이야, 이거지. 야, 여기 있으면 진짜 힐링되는.
아, 아이, 저
그리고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형 우리 여의도 불꽃축제 여기서 봤잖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 옆에 가서 앉을래요?
미쳐 미쳐. 그럼 인도는 지금 제일 핫한 도시 기준으로 해서 평당 얼마나 해요?
뭐 수도로 수도 난 델리 출신이니까 신도시 아니면 좀 핫한 약간 델리의 청담동 같은 가면은 서울보다 비쌀 거예요, 그게.
어, 그렇죠. 어. 그럼 그 델리에도 형 이름으로 된 주택이 있어요?
있어요.
헉!
워낙 인도 사람이니까. 그래서
그래서 거기 델리의 형 아파트는 평당 얼마예요?
살라고요?
아니 그냥 궁금해요. 왜냐면 서울보다 비싸다고 하니까.
응. 아, 제가 약속할게요. 진짜 인도 같이 갈 때 내가 집 공유하고 이 질문에 모든 답을 하는 걸로. 응, 응.
진짜로 우리 만약에 잘 되면 인도 형네 집 만약에 인도를 가면 형이랑 무조건 같이 가기로 했었거든.
네. 제가 여기 스텝 지금 보니까 한 오십 명이잖아요. 오십 명을 제가 다 재워줄게요. 네.
오, 형 집에서?
응.
오십 명이 잘 수 있을 정도면 엄청나네요.
아이, 한 방에 열 명씩 자면 돼요. <laughs>
야, 방이 큰가 보다.